자, 봅시다. Many aspects of an ant's appearance. Appearance? 왜, 외모입니다. 모습. 모습의 많은 측면들은 have likely evolved.
가진다. 아마도.
아마도, 야, 이거 하지 말랬지. have pp 나왔는데 가진다 하지 말랬지. 이거 사이 껴, 껴, 껴둔 거라고. 어, likely가 뭔데? 아마도. 아마도 진화했다 또는 진화해왔다야. To meet. 자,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 meet 외워. 지금 충족시키다가 있어. 동의어가 뭐야? satisfy입니다. 충족시키기 위해서 a specific lifestyle requirement. 특정한 생활 양식 요구사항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진화해왔다. Although, 비록 뭐뭐할지라도 the extent to which, 자, to which, extent이 뭐야, extent? 범위 또는 정도죠. To which 어떻게 하면 될까? 정답, 하는입니다. 왜? which 하는이잖아. 앞에 to 무시하면 된다고. 자, this 이것이 그 다음에 이가가 죽어도 안 돼. 이 동네 귀신씨였어. 자, 이것이 뭐야? 사실인 범위가 정도가 has not been fully explored. 오케이? 그 봐봐. 완전히 뭐야? explore가 뭐야? 탐구하다, 탐험하다 있거든. 그 탐구하다가 맞겠죠. 탐험하다 되긴 되는데. 자, 탐구되지 않은 반면에 for all aspects of its body structure. 그렇죠. 그것의 신체의 구조, 신체 구조의 모든 측면에 대해서 완전히 탐구되지 않은 반면에 특정한 생활 양식의 요구사항을 충족시켜서 진화해왔다. 그러니까 얘네가 왜 이런 형태를 가진지 모르겠으나 하여간 쟤네 생활 양식, 생활 그 생활 양상에 맞게 진화해온 거야. 개미들이. 개미 본 적 있어요?
네.
직접?
네.
근데 우리나라 개미는 다 검은 개미잖아.
네.
끼케, 끼케야 뭐 불개미? 그러잖아. 흰 개미 본 적 없죠? 그 살인개미 본 적 없죠? <coughs> 개미 종류가 열나 많거든? 아, 나 여름 때 되면 조심해야 돼. 문 열으면 숫개미들이 날개, 그 날거든, 걔네들은. 엄청 많이 들어와, 내 방으로. 불 켜놓고 있으니까. <coughs> 하여간 여러 가지 <coughs> 개미 종류가 있는데 개미 종, 종류가 열나 많아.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 발, 진화한 거라. 왜 그런지 몰라, 정확히. Adaptations. 적응은 could be due to environment, available food or predators. Environment, 환경, available food, 이용 가능한 식량 or predators. 저 포식자 또는 천적 때문일 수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적응을 했어. 왜? 환경 때문일 수도 있고, 먼 곳 때문일 수도 있고, 심지어 뭐야? 포식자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심지어 내가 알기로 개미에 농사 짓는 개미도 있어. 농사 짓는 놈도 있어. 자, long legs and large eyes. 긴 다리와 뭐야 큰 눈들은 are commonly seen. 일반적으로 보인다. In la ground ground foraging ants. 음. 예, forage, forage, forage 하면은 먹이를 찾다야. 그러니까 뭐야? 땅에서 먹이를 찾는 개미들에서. 오케이? That 하는 need to move. 움직일 필요가 있는 quickly. 빠르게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predators. 포식자들을 in open ground. 열린 땅에서 or be the first. 이거 동사 원형이잖아. 잘 들어. 동사 원형이면 거의 앞에 to가 있는 거야. to가 앞에 나와 있잖아. 이거 같이 그 들어가야 되거든. 그 to부정에 가장 많이 쓰는 뜻은 뭐야? 하기 위해서. 어, 이게 한다. 그럼 뭐야? 첫 번째가 되기 위해서. To acquire. 얻는, 획득하는. 다시상 achieve야. A food resource. 그렇죠. 음식 자원을 얻는 첫 번째가 되기 위해서 빠르게 뭐야 움직일 필요가 있는 땅에서 식량을 찾는 개미들에서 보여줄 수 있다. 그러니까 긴 다리하고 큰 눈이야. 왜? 얘네들은 어디야? 땅 위에 그냥 일반인 땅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야. 그럼 얘네들 일단 뭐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천적 만나면 어떻게 돼? 텅 열렸잖아. 숨을 데 없지. 그럼 어떻게 돼? 열라 뛰어야 돼. 그러니까 긴 다리. 또 large eyes 큰 눈을 가져야지. 또는 반대로 야, 저기 먹이가 보여. 우리가 개미라 치자. 그럼 나만 봤겠어? 다 봤지? 그럼 어떻게 돼? 내가 일빠? 열려 달려가야 돼. 그러니까 잘 보고 빨라야 돼. 그건 뭐야? Long legs and large eyes 갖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in contrast, 대조적으로 ants, 개미들은 that forage and nest. And nest? 어, 둥지를 만드는 nest가 둥지도 있지만 둥지를 만들다 도 있거든. In leaf litter, 잎, 이거 저 나뭇잎 더미라고 했어요. 나뭇잎 더미. litter 원래 쓰레기거든. 그러니까 나뭇잎 더미 안에서 오케이? 저 먹이를 찾고 둥지를 트는 어, 개미들은 have 가진다 shorter legs and antennae. 어, 다리와 antennae, 오케이? antennae가 거기 더듬이. 더듬이를 갖는다. 더 짧은 다리와 더 짧은 더듬이를 alongside small eyes. 눈들과 함께, 작은 눈들과 함께, 오케이? 자, this 이것은 make sense. Hey, make sense 따로 외워. 말이 된다. 합리적이다. 어, in the dark environment. 어두운 환경 속에서 of leaf litter. 나뭇잎 더미의 where 하는. 잘 들어. 관계사나 관계사 뒤에 나오는 또 접사 뒤에 나오는 ing 무조건 뭐야? ing 동명사야. 하는 것이. 움직이는 것이. 그죠?
Through small spaces. 작은 뭐야? 어 뭐야? 겨- 공간을 통해서 움직이는 것이 is easier. 더 쉬운 with a compact body plan. 그러니까 작은 compact 작은 뭐야? 신체 뭐야? 계획을 가지고. 여기서 구조라는 게 맞지. 신체 계획 구조야. 그렇게 짠 거야, 지네가. 그러니까 신체 구조를 가지 어, 가지 함께 아, 구조와 함께 더 쉬운 뭐야? 나뭇잎 더미의 뭐야? 어두운 환경 속에서 말이 된다. 이해가세요? 한마디로 개미가 어디 사는 개미들이야, 이거는? 나뭇잎 밑에서. 그럼 잘 봐. 거기서 다리가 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계속 가- 다닐 때마다 머리가 걸려. 더듬이도 길다고 쳐봐. 어떻게 돼? 가면서 가다 어, 턱 하고 걸린다, 뒤에. 그잖아. 그 어떻게 돼? 어, 짧아. 눈도 어떻게 돼? 조금. 왜냐하면은 빛이 안 들어오니까. 딱히 눈이 크면 어떻게 돼? 빛이 많이 들어오잖아. 눈 어두운데 잘 보여? 안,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심해 어종들은 거의 장님이 많아. 그래서. 알겠죠? 자, 이것은 말이 돼. 왜냐하면 뭐야? 조그만 공간을 통해서 움직이는 것이 뭐야? 더 쉬워서 그렇지. 그렇지? 조그만 몸과 함께. 자, based on the unique combination. 한 조합의 기초에서 of body size measurements. 크기, 그 치수, 측, 어? 단위 아세요? 단위. 작은 뭐야? 크기 단위들의 뭐야? 독특한 조합의 기초에서 scientist 과학자, 아 예, 미안하다. 이거 측정해라. 신체 크기 측정. 오케이? 과학자들이 측정한 거죠. 과학자는 can predict 예측할 수 있다. Where 이거 하는 아니야. 왜냐면 앞에 동사죠. 그냥 어디에가 맞아요. 어디서 an ant 개미가 nest and for forages 둥지를 틀고 forages 먹이 활동을 하는지를 예측할 수 있다. Or 또는 even 심지어 what kind of food 무슨 종류의 음식을 it eats 그것이 먹는지를 예측할 수 있다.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개미를 갖다가 내가 과학자야. 딱 지나 요 새끼 봐라. 딱 잡았어. 어, 요 새끼 뭐야? 그냥 나뭇잎에 산 놈이네. 아, 요거 먹잇감 저 뭐야 곰팡이고 이거 어두운 산 놈이야. 아는 거야. 신체 구조 가지고. 치수 보고도. Predators 어 저기 뭐야 포식자들은 have 가진다. Longer flatter 어, mandibles 더 길고 더 평평한 mandible 밑에 써있죠. 아래 턱뼈를 가진다. While 뭐하는 반면에. 참 이제 predators 하면은 그러니까 다른 개미나 다른 곤충을 잡아먹는 개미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는. 오케이? Omnivores. Omnivores는 잡식성입니다. 잡식성들은. 잡식성들이. 자, those. 것들이죠, 것들. Eating. 먹는 a diverse range of foods. 다양한 범위에 또는 종류에 상관없어. 다양한 범위에 뭐야 음식을 먹는 것들이 뭐야 잡식성이 뭐야 have 가지는 반면에 shorter curved mandibles 더 짧고 구부러진 뭐야? Mandibles 아래턱뼈를 가진 반면에. 그러니까 predators는 왜 더 길고 뭐야? 평평한 아래턱을 가지고 있어? 잘라야 되니까. 팍. 오케이? 잡식은 갉아먹어야 되니까. 오케이? 과일 먹었지 뭘 먹지 지금 어떻게 알아? 그죠? 그래서 답은 예. 그렇죠? 자, 주, 문제, 문제가 뭐냐? 주제요? 자, 그러면 특정한 생활 양식에 대한 뭐야? 개미들의 뭐야? 모양에서의 적응력 답 삼 번이 됩니다. 됐죠?
예지.